정말 힘들다. 나만 힘든 건 아니지만 IMF 때도 겪어보았지만 작년과 올해가 더 힘들다. 무교지만 기도를 해본다. 코로나로 힘들어하는 모든 분들에게 힘을 달라고. 하느님 아버지, 이 힘든 상황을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소서. 나무아미타불.
하지마 이 개새끼야!
7시가 넘었다. 오늘 하루 수고했다.
There's a new day that will come again tomorrow.
뉴스에서 미얀마 소식이 나온다. 광주 사태와 같은 일이 벌어졌다. 미얀마 여러분, 우리도 겪은 일이에요. 우리처럼 민주화가 될 거니 조금만 힘내세요. 오늘은 김치김밥을 먹는다. 우선 밥을 한다. 쌀그릇으로 4개 정도 담고 쌀은 빨래하듯 빡빡 씻어준다. 쌀은 두 번만 씻고 물의 양은 손등에 맞추어 준다. 그래야 밥이 꼬들꼬들하다. 취사를 누르고 30분만 기다리면 된다. 밥이 되는 동안 씻는다. 이제 김밥을 만들어 보자. 전라도에서 올라온 재래김 밥도둑이란다. 이런 도둑놈. 묵은지를 꺼낸다. 이제 밥이 다 되었다. 밥이 맛나게 잘 되었다. 밥도둑 김을 깔고 김치를 얹어주고 말아주면 끝! 자취하는 사람에게는 햄, 단무지, 시금치는 사치이다. 김치김밥을 싸는 것도 귀찮다. 김치김밥은 그냥 컵에 넣고 바로 먹는 것이 맛이다. 묵은지는 뭘 해도 맛있다.
어린 시절 가난한 가정 때문에 흔히 먹는 김밥도 먹기 힘들다. 소풍 갈 때 친구들은 햄, 단무지, 시금치 넣어 만든 김밥을 보면 김치만 들어있던 내 김밥은 너무 초라해서 몰래 숨어서 먹곤 했었다. 잘 먹는다. 새끼. 오늘도 하루가 갔다. 그럼 안녕.